할렐루야. 구월 십팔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날마다 말씀따라 묵상 시간에 오신 우리 모든 성결 가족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아, 오늘은 사무엘상 이 장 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에 가지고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를 존중히 여기도록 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아, 오늘 특별히 세계 말씀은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아멘. 엘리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가 있었는데 그 홉니와 비느하스는 아주 비극적으로 인생의 결말을 맞이했습니다. 그들은 언약궤가 블레셋의 손에 넘어가는 그 과정에서 죽음을 당했습니다. 이 죽음은 어찌 보면 이미 예고된 것과 다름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엘리의 두 아들은 행실이 매우 나빴습니다. 그들은 제사에 사용되는 고기를 임의로 빼앗았죠. 그리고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그 여인들과 동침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이것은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는 것이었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큰 범죄를 한 그런 행위였던 것입니다. 엘리가 그 아들들에게 교훈을 했지만 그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엘리가 자신의 아들들을 하나님보다 더 소중히 여겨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자신들을 살찌우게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엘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아멘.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지 않았던 홉니와 비느하스는 결국 같은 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목숨을 잃게 되었습니다. 엘리 제사장의 가문은 끊어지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우리의 다음 세대가 지속 가능할 수 있도록 오늘 우리가 하나님 경외하는 방법을 우리 자녀들에게 열심히 가르쳐야 할 것입니다. 다음 세대를 사랑한다고 말은 많이 하지만 여러분, 다음 세대를 사랑하는 방법은 무엇이겠습니까? 다음 세대를 사랑하는 방법은 그 어떤 외적인 변화, 외적인 조건도 중요하겠지만 다음 세대를 사랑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들이 여호와를 알도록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그들에게 좋은 모범을 보이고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는 삶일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결 가족 여러분들의 가정들이 또한 교회가 오늘날 다음 세대를 세우기 위해서 정말 교회와 가정이 애를 쓰고 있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결교단이 우리 모든 교회와 우리 선교사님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들이 오늘 엘리 제사장과 같은 이 가문의 전철을 밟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을 그들에게 교훈하고 그들을 위해 눈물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사랑하는 성결 가족이 하나님의 큰 사랑을 입는 그런 은혜가 함께 하시는 하루와 올 한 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